걱정과 불안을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주고 걱정과 불안을 덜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은 제 삶의 큰 시련 속에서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걱정과 불안을 떨쳐내기가 쉽지 않았지만 이 말씀을 떠올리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은 우리의 염려와 불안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